제가 마태복음 본문을 가지고 매 주일마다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는 중에 정말 설교하기 어려운 본문을 만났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주님이 직접 가르치신 교훈의 말씀이죠. 이 말씀의 내용이 어려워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말씀 아닙니까? 그래서 더 어려운 말씀입니다. 게다가 오늘 본문은 머리로 깨달으라고 주시는 말씀이 아니죠. 머리로 깨닫는 것보다 삶으로 실천하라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많은 분들이 큐티를 어려워하시는데요. 사실 큐티가 어려운 이유가 오늘 본문 말씀에서 깨달은 것이 무엇입니까? 라는 그 질문 때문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깨달은 것을 어떻게 삶 속에서 적용하며 사시겠습니까? 이 질문이 어려운 것이죠. 오늘 본문이 또한 그렇습니다. 알면서도 정말 안 되는 부분, 그것이 바로 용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겉으로는 용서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도 했고요. 또 마음속으로 내가 그를 완전히 용서했다라고 입술로 선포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연히 그를 길에서 마주치면, 그와 비슷한 상황에 다시 처하게 되면 잊은 줄만 알았던 마음의 분노가 되살아나는 것, 이런 일들이 우리 삶에 얼마나 자주 있습니까? 바닥에 가라앉아 있었을 뿐이지 그 마음의 밑바닥에는 여전히 그 감정의 응어리가 자리 잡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용서해야 한다라는 당위성과 용서하겠다라는 이 결단으로는 되지 않는 것이 어쩌면 용서인 듯합니다. 그래서 오늘 용서에 대한 설교 한 편을 듣는다고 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그동안 용서하지 못했던 사람들을 이 자리에서 다 용서하게 되리라, 사실 그런 것을 기대하지도 않습니다. 용서는 그렇게 한순간에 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씨름해야 하는 것이 바로 용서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용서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결단의 용서죠. 내가 저 사람을 이제 용서하겠어 라고 하는 그런 결단의 용서. 이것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정서적인 용서입니다. 우리의 감정으로 용서하는 것이죠. 이것은 순식간에 되는 게 아니라 오랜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용서를 포기하지 말아야 할 이유, 그것은 용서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죠.
본문에서 주님이 말씀하신 비유는 10,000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이면서 또한 용서에 대한 비유입니다. 오늘 본문의 바로 앞 구절을 보시면 주님이 예수님께 질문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주님이 대답하시죠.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이 비유는 주님이 하신 그 대답을 좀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주시는 비유의 말씀입니다. 만약에 이 비유의 말씀이 없었다면 주님이 하신 그 대답을 우리가 이해하기는 쉽지 않았을 겁니다. 베드로의 질문이 뭐였죠? 예수님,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내가 몇 번이나 용서해야 합니까? 이것이 베드로의 질문이었습니다. 용서에 대해서는요, 이미 그 당시 많은 가르침들이 있었습니다. 혹시 외경이라는 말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리 성경 66권 안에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에게 읽혀지던 책 중에 이 외경이 있었는데, 여기 보면요, 범죄한 이웃에 대해서는 두 번까지 기회를 주라, 이렇게 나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랍비들은 그보다 더 관대해서 이웃의 범죄에 대해 세 번까지 용서해 주라, 이렇게 가르쳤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세 번까지 용서하라 라는 이 말의 다른 의미는 네 번째부터는 용서하지 말아라, 세 번까지만 용서하고 네 번째부터는 용서할 필요 없다라는 그런 의미가 달려 있는 겁니다. 사실 여러분, 베드로의 질문을 가만히 보시면 여기 약간 좀 이상한 부분이 있어요. 그는 분명히 예수님께 몇 번까지 용서해야 합니까? 이렇게 물어놓고는 자기 스스로 답을 먼저 이야기합니다. 7번까지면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이건 자기가 생각하는 것이고 그 대답을 미리 예수님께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사실 7번이면 3번보다 2배가 더 많은 숫자 아닙니까? 게다가 7이라는 이 숫자가 우리가 완전함을 의미하는 숫자인 것처럼 누군가를 7번 용서한다는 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완전한 용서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모르겠습니다. 베드로 자신이 자기는 7번까지 용서하겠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예수님께 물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정말 베드로가 그런 의도였다라면 베드로는 정말 대단한 용서의 사람이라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의 용서의 한계는 몇 번까지입니까? 3번이요? 4번이요?
만약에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을 때 베드로의 마음속에는 아마 예수님으로부터 칭찬을 기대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야, 네가 7번까지 용서하겠다고? 너 참 대단하구나. 이런 칭찬 말입니다. 베드로는 이전에도 그의 신앙 고백으로 예수님께 칭찬을 들은 바가 있지 않습니까? 만약 그렇게만 할 수 있다면 그것은 최고의 용서라는 그런 주님의 칭찬을 기대했을 겁니다. 주님이 뭐라고 대답하시죠? 주님의 대답은 no였습니다. 한마디로 no였어요. 오늘 헬라어 원문을 보시면 여기 주님이 하신 말씀의 맨 앞에 아니다 라고 먼저 말씀하시는 것으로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니다. 칭찬을 기대하고 말했던, 질문했던 베드로에게 너의 대답이 틀렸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7번이 아니다. 7번을 70번씩이라도 할지니라. 여러분, 이 말은 7번에다가 70을 곱해서 용서하라는 의미도 아니고 7번에다가 70을 더해서 용서하라는 그런 의미도 아닙니다. 주님은 지금 숫자를 말씀하시는 게 아니죠. 한계를 정해놓지 말고 무한대로 용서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들으면 우리가 좀 당황스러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한 번 용서하는 것도 쉽지 않아요. 예? 그런데 정말 세 번을 용서해요? 그 사람은 천사일 거예요, 천사. 7번을 용서한다고요? 그는 사람이 아닐지니라. 그는 아마 신일 거예요. 그런데 무한대로 용서하라고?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말씀과 동시에 이제 주님의 비유의 말씀이 시작되죠. 그러므로라는 단어와 함께 오늘 읽은 본문이 시작이 됩니다. 자, 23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갑자기 천국은 이라는 말씀이 나와요. 여기 천국 비유가 등장을 하죠. 마태복음에서 기록된 가장 유명한 비유 가운데 하나가 여러분 천국 비유 아닙니까? 마태복음 13장에 보면 천국은 마치 무엇 무엇과 같으니 라고 시작하는 아주 주옥 같은 천국 비유의 말씀이 나오는데, 지금 예수님이 그때 하셨던 그 천국 비유의 말씀을 지금 여기에 다시 용서라는 주제와 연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천국은 주님이 지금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은 세상에 믿지 않는 저 불신자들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말씀이죠. 천국은 이라는 이 말씀은 그들은 이 말씀을 들을 필요도 없고 이 말씀을 따를 필요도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천국은 이라는 이 말씀은 하지만 천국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천국 시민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명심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이 사람은요, 아마도 임금 밑에서 일하는 관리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를 한 개인으로 보기가 쉽지 않아요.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가 졌다라고 하는 이 빚이 도무지 개인으로서는 빚질래야 빚질 수도 없는 어마어마한 액수이기 때문입니다. 10,000달란트라고 하는 이 금액은요, 노동자가 16만 년 동안 일해야 벌 수 있는 돈입니다. 16년 아니고요, 160년 아니고요, 16만 년입니다. 16만 년. 그 당시 한 달란트가 6천 데나리온이라는 거, 여러분 이 정도는 알고 계실 거예요. 6천 데나리온. 한 데나리온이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라고 하죠. 그러니 한 달란트를 모으려면 6천일을 일해야 한 달란트를 모을 수 있는 겁니다. 10,000달란트를 모으려면 6천에다가 만을 더해서 6천만 일을 일해야 모을 수 있는 돈. 이게 1만 달란트고요. 이 6천만 일을 365일로 나누니까 16만 년이 되는 거예요. 하루도 빠짐없이 일하는 것을 가정했을 때 말이죠. 이것을 한 데나리온이 노동자 하루 품삯이라고 했을 때 하루 일당을 아주 가장 기본적으로 10만 원으로 계산을 하면 여러분 1만 달란트는 과연 얼마일까요? 6조입니다. 6조. 그러니까 개인이, 그리고 감이 없으시잖아요. 지금 6조 하는데 좀 놀라는 표정이 한 번도 없으세요. 예. 이 조가 도대체 뭐야? 예. 이 개인이는 이만한 돈을 만질래야 만질 수도 없는 어마어마한 돈이라는 거예요. 당시 이 유대 전역에서 이제 세금을 걷었는데요. 1년 동안 유대 전 지역에서 걷어진 세금의 총량이 800달란트였답니다. 유대 지역 전 백성들이 내는 세금의 합계가 800달란트. 10,000달란트는요, 이건 상상이 안 되는 엄청난 금액이라는 거예요. 이 금액을 빚졌으니 아마 이게 공금이 아닐까, 나라 돈을 가지고 뭔가 실수를 해가지고 빚을 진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임금이 처음에는 무조건 갚으라고 말합니다. 너의 몸과 너의 아내와 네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라도 갚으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당시에 빚을 갚지 못하면 어쩔 수 없이 자기 자녀들을 노예로 파는 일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이 임금이 지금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사실 자기 가족들 다 팔아봐야, 노예로 팔아봐야 이 값 나오지도 않습니다.
그가 엎드려 절하면서 제발 좀 참아달라고 그렇게 사정을 하고 뭐라고 얘기하는가, 오늘 본문을 보니까 내가 이 빚 다 갚겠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걸 가리켜서 우리는 새빨간 거짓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1만 달란트를 자기가 다 갚겠다고요? 무슨 수로 갚습니까? 그의 말을 어느 누구도 믿어줄 사람이 없어요. 아무도 믿지 못합니다. 누구나 아는 거짓말을 지금 그냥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종이 지금 주인으로부터 은혜를 입게 된 것은 그가 반드시 갚겠다고, 무슨 수를 써서라도 갚겠다고 그렇게 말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임금이 그를 불쌍히 여겼기 때문이죠. 그가 받은 은혜가 무엇입니까? 오늘 보면 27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1만 달란트가 빚졌다라는 사실을 알고 당연히 그를 불렀겠죠. 그를 붙잡았겠죠. 그리고 어떻게든 갚으라고 그에게 분명히 경고를 했겠죠. 그랬던 임금이 그를 먼저는 풀어줍니다. 집에 가서 열심히 일해서 이 돈 갚아, 그게 아닙니다. 더 나아가서 그의 빚을 탕감해 주었어요. 탕감해 줘요. 여러분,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평생 갚아도 갚지 못할 돈이지만 그렇더라도 너 갚는 데까지 갚어. 죽을 때까지 갚아야 돼. 이렇게 이야기하고 풀어주는 일은 있을 수 있어요. 그 주인이 말한 대로 네 가족들 다 노예로 삼고 종으로 삼고 네 소유도 다 가지고 와서라도 뭐 그렇게라도 갚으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그렇게 해도 다 못 갚으니까요. 여기 탕감해 주었다라는 이 말은 그의 모든 빚을 없었던 것으로, 하나도 없었던 것으로 해주겠다라는 그런 의미의 말입니다. 이제 그는 빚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되었습니다. 기뻐서 어쩔 줄을 몰랐겠죠? 그렇게 이제 임금을 만나고 나와서 집으로 가던 중에 자기 동료 한 사람을 만납니다. 그런데 그 동료 역시 이 사람에게 빚진 자였습니다. 그가 빚진 돈은 고작 100데나리온이었죠. 물론 100데나리온도 결코 작은 돈은 아닙니다. 적어도 100일을 일해야 하니까 석 달 이상은 모아야, 꼬박꼬박 모아야 갚을 수 있는 돈이 바로 이 100데나리온이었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임금에게서 탕감받은 1만 달란트와 100데나리온은 비교조차 할 수 없어요. 이거를 어느 자료를 보니까 60만 분의 1이라고 그렇게 비교를 했더라고요. 60만 분의 1.
게다가요, 그는 동료입니다. 오늘 성경에 동료라고 나와 있죠. 동료가 누굽니까? 같은 직장에 다니거나 함께 일하는 사람을 우리는 동료라고 부르죠. 그런데 그는 그를 보자마자 멱살을 잡으면서 이야기합니다. 당장 빌린 돈 내놓으라는 그런 식으로 말이죠. 그의 동료가 그 앞에서 엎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장면을 주의해서 잘 볼 필요가 있어요. 자, 지금 동료가 자기 앞에 엎드리는 행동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조금 전에 자기가 임금 앞에서 했던 똑같은 행동이라는 것 아십니까? 동료가 그에게 말합니다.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그런데 이 말 또한 이 사람이 조금 전에 임금 앞에서 했던 똑같은 이야기. 상황은 똑같다라는 거죠. 자리가 바뀐 거예요. 자리가. 조금 전까지만 해도 자기가 엎드려 있었고 자기가 임금에게 간절히 사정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와 똑같은 행동을 자기 동료가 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기 힘으로 갚을 수 없는 이 돈을 완전히 탕감을 받았어요. 그는 옥에 갇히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자기 동료에 대해서는 100데나리온을 한 푼도 탕감해주지 않을 뿐 아니라 그를 옥에까지 가두고 말았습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제 이 마태복음에 대한 주석을 여러 자료들을 찾아 읽는데요. 제가 주석 책을 읽으면서 좀 충격을 받았어요. 아, 내가 이 부분을 잘못 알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책을 통해서 알게 된 것이죠. 저는 지금까지 이 1만 달란트 빚진 자가 그 빚을 탕감받고 나서 자기 집으로 막 신나서 뛰어가다가 우연히 자기 동료를, 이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만난 것이다. 저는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주석에는 이렇게 설명을 했더라고요. 여기서 만나다, 이 1만 달러 빚진 자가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만났는데 이 만나다라는 이 단어가 사전에 보면 찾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동사예요. 찾았다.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아세요? 우연히 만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집을 가다 우연히 만난 게 아니라 의도적으로 빚진 동료를 찾아 나셨다라는 그런 의미라는 거예요. 이게 맞나? 제가 다른 책도 또 봤어요. 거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는 아마도 임금의 집에서 나오자마자 자기 동료의 집으로 달려갔을 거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아니, 1만 달란트를 지금 조금 전에 탕감받은 이 사람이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지금 만나려고, 그에게 멱살 잡으려고, 그 감옥 보내려고 그를 만나려고 달려갔다.
결국 이 사실을 주인이 알게 되죠. 여기에는 또 다른 동료들이 등장을 한 겁니다. 사실 고자질하는 건 안 좋은 건데요. 이 동료들의 고자질은 참 쓸만한 것 같습니다. 너무 사정이 딱했는지 이 모든 사실을 주인에게 다 알린 겁니다. 주인은 당장에 그를 불러서 그를 향하여 악한 종이라고 꾸짖습니다. 여러분, 이 종이 10,000달란트를 빚졌을 때는 주인이 한 번도 그를 악하다라고 말한 적이 없어요. 아니, 1만 달란트나 빚을 졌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에게 악하다라고 말한 적이 없다니까요. 오히려 그의 빚을 다 탕감하여 주고 빚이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은 그 상태에서 그를 악한 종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기 악하다라는 단어의 의미가 좀 더 분명해지지 않습니까? 무엇이 악한 건지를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꾸짖는 정도가 아니라 이미 탕감해 주었던 빚을 다시 물읍니다. 그 무효야, 너 이 빚 다 갚아. 그렇게 임금이 이야기한 거예요. 빚을 다 갚을 때까지 옥졸들에게 넘겼다라고 그렇게 성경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앞으로 이 사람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빚을 다 갚을 때까지라고 했으니 그는 언제까지 옥에 갇혀 있어야 합니까? 노동자가 16만 년을 일해서 모아야 1만 달란트가 되는데, 이 비유의 말씀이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용서받지 못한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본문 35절 말씀이고 이 비유의 결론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35절 말씀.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사람들은 용서를 좋은 미덕 가운데 하나라고 이야기합니다. 용서해. 용서하는 게 얼마나 보기 좋아. 그 미워하지 마. 그 용서하라고. 어떤 유행가 가사를 보면 이런 노랫말이 있습니다. 내가 너를 용서하지 않으니 내 마음이 너무나 괴로워서 내 마음이 좀 편해지기 위해서 내가 너를 용서하기로 작정했다. 여러분, 주님이 마지막에 이 35절에 하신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면 과연 용서가 그냥 좋은 미덕 가운데 하나에 불과합니까? 내 마음 그냥 편하려고 그냥 용서하는 그게 전부냐고.
임금이 빚진 자의 빚을 다 탕감해 주었을 때 여기 탕감하다라는 단어 속에는요, 용서하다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 이 단어를 아주 자주 사용합니다. 우리가 늘 기도하는 주기도문 안에 이 단어, 탕감하다라고 번역된 이 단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이죠. 마태복음 6장 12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여기 사하여 준 것 같이, 사하여 주시옵고 라는 이 말이 탕감하다라고 번역된 동사가 두 번 반복된 구절입니다. 이어지는 마태복음 6장 14절 15절 말씀도 마찬가지죠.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마치 하나님의 용서와 인간들 사이의 용서를 비교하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 둘의 용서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1만 달란트 빚진 것과 100데나리온 빚진 것, 이것과 비교할 수 없는 것처럼 마찬가지라는 거죠. 주인은 그를 악한 종이라고 말했어요. 여러분, 그가 왜 악한 종이죠? 사실 당시요, 빚을 갚지 못하면 그를 감옥에 넣는 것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그것 가지고 이 주인이 악하다고 말한 게 아니에요. 악하다고 말한 이유는 다른 데 있습니다. 자기 자신이 불쌍히 여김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동료에 대해서는 불쌍히 여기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악한 겁니다. 주님은 그것이 마땅하다라고, 당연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받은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용서는 사람들 사이의 용서로 연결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정말 내가 힘으로는 도무지 용서받을 수 없는 죄, 내 힘으로는 도저히 피할 수 없는 사망, 여기에서부터 용서받았다라는 이 사실을 믿는다. 우리가 내 형제를 용서하지 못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요, 용서는 정말 어렵습니다. 내가 1만 달란트 빚진 자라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생각하면 그에 대한 감사가 이루 말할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남을 용서하는 것 참 쉽지 않습니다. 용서를 설교하고 있는 저 자신도 용서가 그리 쉽지 않다는 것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 용서의 문제를 가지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씨름하며 살아가야 할지도 모릅니다. 주님 앞에 갈 때까지. 하지만 여러분, 이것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용서 없이는 교회 공동체는 유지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누구를 용서하지 못해서 교회 공동체를 떠나고요. 또 어떤 사람은 누구에게 용서받지 못해서 교회 공동체를 떠납니다. 용서는 인간의 힘으로는, 인간의 이성으로는 할 수 없기에 주님은 순종하라고 명령하시죠. 교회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긍휼의 마음으로 형제와 자매를 용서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하나님 앞에 1만 달란트 빚진 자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빚을 우리 힘으로는 도무지 갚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소용없습니다. 임금의 말 한마디로 그 사람의 모든 빚을 탕감받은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탕감해 주실 때에만 그것이 가능합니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아닙니까? 그 일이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졌어요. 여러분, 우리가 성탄을 2주 앞두고 있는데요. 우리가 준비하고 있는 이 성탄이 하나님의 용서라는 것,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성탄이 하나님의 용서예요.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가 우리를 구원하는 그 구원자로서 십자가를 지시도록 이 땅에 오신 그날, 그날이 바로 성탄절이기 때문입니다. 1만 달란트로도 갚을 수 없는 죄의 빚, 그로 말미암아 받아야 했던 사망의 저주, 이 모든 것을 주님이 대신 담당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것이죠. 여러분, 내가 하나님께 받은 용서를 깊이 묵상하시면서 오늘 우리가 그냥 마음으로 결단하는 거 그거 가지고 안 돼요. 끊임없이 당장은 어렵더라도 하나님 앞에 이 용서를 결단하는, 그리고 그 용서를 삶 가운데 실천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